안녕하세요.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제가 리서치를 하다가 일 관련해서 이제 리서치를 하다가 흥미로운 내용들을 발견하게 돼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. 뭐 저에게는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지만 이게 여러분들 듣는 분들 입장에선 또 어떤지 궁금합니다. 뭐 제 영상에서 제가 늘 영어 그리고 유학 이야기, 뭐 해외 의대, 조기 유학, 말레이시아 조기유학, 캐나다 조기유학, 유학 이런 유학 얘기 많이 합니다. 예, 제 채널이 뭐 영어 이야기와 이제 유학 이야기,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다 자녀들 관련 이야기들이죠. 그런 이야기 많이 하면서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저는 리서치에 많은 시간을 투자합니다. 뭐 직접 현장에도 가보지만 이제 어쨌든 해외에서 관련된 일을 하다 보니까 뭐 매번 다 직접 가볼 수만은 없죠. 그럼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리서치를 진행하게 됩니다. 보통 분들은 이제 리서치를 진행한다면 영어가 안 되면 뭐 네이버만, 어떻게 보면 네이버, 뭐 다음 이런 거 통해서 아니면 뭐 다양한 뭐 그런 한국의 국내 포털 사이트로 이제 리서치를 진행하시겠죠. 인터넷을 기반으로 했을 때. 그러면 또 뭐 영어가 좀 되는 분들은 뭐 구글 정도 활용할 수 있겠죠. 하지만 이제 리서치 능력이라는 건 단지 아시잖아요. 한국어가 모두가 되는, 어, 한국말을 모국어로 쓰더라도 리서치 능력은 정말 천차만별입니다, 여러분. 어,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. 영어로 리서치를 하더라도 그 리서치 능력에 따라서 찾아낼 수 있는 정보의 그 양은 상당히 달라집니다. 일단 저는 리서치 능력은 정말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. 뭐 제가 혼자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예, 제 직업상으로도 그렇고 리서치 능력은 정말 탁월하다고 생각합니다. 야, 이런 정보를 찾아낼 수 있어? 근데 어쨌든 여러분, 흥미로운 사실은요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잘해야 된다고 그렇게 늘 얘기를 합니다. 그러면 단지 영어만 그냥 잘하면 뭐, 뭐가 되냐? 그냥 어떻게 보면 쉽게 어, 저희 세대 아니면 뭐 저희 부모 세대, 부모님 세대라기보다 저희 세대나 뭐 좀 하면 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. 영어? 뭐 학교 영어 뭐 점수 잘 나오면 되지. 그럼 영어 잘하는 거지. 뭐 수능 영어 잘하면 뭐 영어 잘하는 거지. 아니면 뭐 취업할 때 뭐 토익 점수 아니면 뭐 취업에 필요한 영어 점수 있으면 영어 잘하는 거지. 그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은 일단 저는 제 영상에서는 그런 영어는 실제적으로 어, 활용할 수 있는 영어라기보다 그냥 어떻게 보면 이런 뭐 입시나 취업에 맞춘 그런 시험 영어죠. 그런 영어는 조금 이제 저는 그런 영어에 중점을 둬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실제 영어를 기반으로 교육을 받는, 즉 영어 기반을 가지고 영어로 모든 교육을 받는 그런 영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그거를 전제로 우리 아이들이 영어를 하게 되면 그럼 단지 그냥 뭐 해외 취업? 취업하는 거? 근데 여러분, 취업도 그냥 그냥 단지 해외 취업이 있고 자기 분야마다 이제 있잖아요. 그럼 예를 들어서 어, 뭐, 제 친구, 제, 아, 제 친구, 제, 뭐, 자녀의 친구들 중에서도 뭐, 유아교육을 관심 있어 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고요. 뭐, 뭐, 제 자녀의 친구들 뿐만이겠습니까? 예를 들어서 뭐, 유아교육 전공자가 있다고 칩시다. 여러분, 뭐, 교육학, 쉽게 말해서 뭐, 예, 교육학 전공자가 있다고 칩시다. 그러면 그런 교육학을 전공했을 때 영어를 베이스로 내가 교육학을 전공했다. 그리고 내가 영어가 굉장히 원활하다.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을 하잖아요. 그러면 국내에서도 기회가 있겠지만 해외에서 이제 기회가 더 많을 수 있다는 걸 저는 예를 들어드리고 싶습니다. 예를 들어서 처음에 말씀드린 유아교육. 어, 한국에서는 그 유아교육 전공자분들이 굉장히 어, 고생은 하시지만 급여적으로는 어, 급여적인 보상 면에서 있어서는 제가 알기로는 다른 직업군에 비해서 굉장히 좀 박한 대우를 받는다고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, 쉽게 말해서 유치원 선생님들 그 급여가 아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많은 급여를 받지는 못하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론 그렇습니다. 적어도 혹시 제가 틀리다면 뭐 말씀해 주세요. 그렇다는 전제에 예를 들어서 영어를 기반으로 내가 유치원 선생님의 자격을 갖추고 어 쉽게 말해서 그냥 교육학이죠. 내가 교육학 전공자고 영어가 베이스로 내가 교육을 받아서 영어로 아이들을 교육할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연봉이 달라집니다. 예를 들어서 단적으로 제가 어 며칠 전에 찾은 그런 정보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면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싱가포르에 가서 싱가포르에 가서 뭐 유치원 교사를 한다. 쉽게 말해서 그러면 여러분 연봉이 거의 칠천만 원 수준입니다. 자격 요건 다른 거 없어요. 교육학 전공자 그리고 뭐 유치원 그 경력 한 이 년 정도, 이게 답니다, 여러분. 그럼 한국에서도 유치원 선생님들 뭐 이 년차 경력차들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그리고 교육학 전공자, 뭐 유아교육 전공하신 분들, 아니면 뭐 제가 그 용어는 잘 전공 명칭은 약간 틀릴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유아교육 아니면 교육학 쪽 전공하신 분들 경력 이 년차 선생님들이 얼마나 많겠냐고요. 근데 그런 선생님들의 대부분이 어, 어떤 구직을 하실 때 연봉 칠천만 원, 이게 쉬운 얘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감히 말씀드려서. 물론 뭐 더 받으시, 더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더 좋은 대우를 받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. 어딘가에는. 하지만 보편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. 아, 그럼 저 사람 또 싱가포르 하나 어떻게 정보 찾았나 보다. 그건 아닙니다, 여러분. 예를 들어서 뭐 태국에서 유치원 교사를 국제학교 베이스에서 한다? 그러면 여러분 연봉이 적어도 오천에서 또 나라에 따라 뭐 중국 같은 경우에 뭐 육천에서 칠천 사이, 뭐 태국 같은 경우에 오천에서 육천 사이, 제가 대표적으로 지금 태국, 중국, 뭐 싱가폴 말한 거지만요. 말레이시아는 어떻겠습니까, 여러분? 뭐 국제학교도 천차만별이죠. 예. 학비 기준으로, 학생 기준에서도 학비 내는 걸로도 천차만별이지만 어, 선생님의 대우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. 뭐 국제학교라고 모두 선생님의 급여가 다 똑같은 건 아니거든요. 그 학교의 그 어떻게 보면 학비 수준에 따라서 선생님의 급여도 달라지는 겁니다. 그랬을 때 내가 어, 국제학교에서 강의를 할 수 있는, 즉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다면, 근데 그 자격 조건이 아주 막 그 진입하기에 굉장히 어려운 그런 요건들이 아닙니다. 국제학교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뭐 유치원 과정이나 초등부 저학년 과정은 대동소이합니다. 어, 대부분 어, 영어 구사 능력이 좋아야 되고요. 영어 구사 능력이 당연히 좋아야 되죠. 예, 뭐 말하기, 쓰기, 읽기, 듣기 다 좋아야 됩니다. 당연합니다. 그거는 영어를 기반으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 거니까요. 수업을 해야 되는 거니까요. 아무리 어린 친구들이라도 영어 능력 좋고, 그 다음에 어, 대학교 졸업장, 특히 교육, 교육이나 이제 유아교육 전공자 선생님들, 그거면 됩니다. 다른 뭐 경력, 어떤 경우엔 경력이 요구되는 경우도 있고 보통 한 이 년 정도의, 이, 삼 년 정도의 경력은 요구됩니다. 물론 경력이 없으면 어, 연봉이 조금 적어지겠죠. 그래도 말씀드린 대로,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영어를 기반으로 내가 유치원 선생님을 할 수 있다면 국제학교 수준에서 연봉 자체가 달라진다는 겁니다. 그냥 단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오천에서 칠천 사이 되는 겁니다. 물론 한국에서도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뭐 그 정도의 급여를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알기로 그냥 한국에서 유아교육 전공하시고 이 년 차의 선생님들이 연봉 오천에서 육천, 칠천을 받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. 그럼 그것만 되냐? 아, 당연히 의료보험도 제공, 제공되고요. 그리고 이제 국제학교들에서 당연히 어, 그 나라의 해당 국가에서 일할 수 있는, 어, 노동비자 당연히 지원되고요. 그리고, 어, 그 우리 집들 제공이 됩니다. 대부분. 아니면 집이 제공이 되거나 아니면 집, 그 집을 얻는데, 어, 보조 비용들이 반드시 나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뭐 나옵니까? 비행기 티표, 비행기 표까지 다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이주하는 비용도 어느 정도 보조를 해줍니다. 이런 혜택까지 다 받는 겁니다, 여러분. 그냥 단지 연봉이 뭐 오천, 육천, 칠천을 얘기 드리는 게 아니고요. 그런 부대 조건들이 다 따라오게 됩니다. 여러분 어떻습니까? 그냥 단적인 예지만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요? 즉 어떤 직업군을 하더라도 영어가 영어로 기반으로 우리 아이들이 교육을 받게 되면 어, 경쟁력이 있다는 겁니다. 한국 밖에서도. 왜 안 되겠습니까? 한국 국적자가. 한국 국적자라는 그 한국 여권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전 세계에서 자기의, 자기가 원하는 분야에서 좋은 대우를 받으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, 여러분. 저는 그, 그런 것들을 좀 부모님들이 많이 좀 아셔야 된다고 생각, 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단지 뭐 선생님? 선생님이 꿈이면 대부분의 아이들 열의 아홉은 다 어, 한국에서 선생님 되는 거를 꿈꾸잖아요. 근데 선생님이란 게 꼭 한국의 학생들만을 우리말로 가르쳐야지 그게 진정한 선생님은 아니잖아요. 요즘 글로벌 글로벌 합니다. 얼마든지 영어로 기반으로 교육을 받은 학생들이라면 어, 전 세계 그런 다양한 국제학교들에서 자기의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겁니다. 저는 우리 아이들이 그런 꿈을 꾸면서 영어를 가지고 조금 도전하는 그런 영어가 기반으로 돼서 아이들의 삶이 좀 더 풍성해지고 풍요로워지고 아이들의 삶의 이런 질이 그리고 어, 커리어 면에 있어서도 좀 더 좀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그렇게 미쳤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